제가 할까요? 시작해도 될까요?
네네.
네, 저는 서울시청
감염병 연구센터에서
주택정책과의
지역건축안전센터에서
인사과에서
서울 역사편찬원 시사편찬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학을 되게 알차게 보내야겠다.
인터넷에서 기사를 보고
행정학을 심도 있게 공부를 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전공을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왔던 것 같아서
나중에 이러한 진로가 나랑 맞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좋았던 거.
첫 주에는 항상 직원분들이 사주시고 커피도 같이 먹으러 가고 그래서
하루 종일 민원인 분들의 전화가 많이 오시더라고요. 다 웃으면서 대응해 주시는 공무원분들이 너무 대단하다고.
담당자님께서 많이 잘 챙겨주시고 무슨 업무 하시는지 또 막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희 직속 PD님께서 되게 많이 알려주시고 피드백도 바로바로 해주시고 실무적으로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습니다. 급여 받으면 저는 대만 여행
여행 경비로
여행 가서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가족들한테 맛있는 거 사드리거나 친구들이랑 이제 놀러 갈 때
주식 투자를
다음 학기 학비에 보탤 생각입니다.
저희가 6명 함께 근무를 했는데 제가 그중에 막내였어요. 언니 오빠들이 너무 잘 챙겨줘서 즐겁게 근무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해요. <laughs>
6주 동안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다음에 또 만나자. 나중에 원하는 거를 꼭 이룰 수 있기를 바랄게.
네, 정말 다들 각자 위치에서 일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하나, 둘, 셋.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